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방금 전에 조재호 선수가 우승했어요. 그죠?
아, 이게 사파타 선수가 보면 또 싫어할 수 있지만 <laughs> 그래도 조금은 이제 이쪽으로 기울기도 하고 이제 블루원이 하나 가져갔으니까 나눠 가져야죠.
드디어. 그죠? 그리고 농협카드만 우승 선수가 없었던 거 알아요?
아, 그렇군요.
예. 하여튼 조재호 선수, 예,
역시 우리 재호 오빠 짱. <laughs>
하여튼 잘 쳤어요.
예.
다행히 쿠드롱 선수가 올라왔으면 좀 힘들 수도 있었는데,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 또 좀 사파타를 응원하긴 했어요. 네. 아, 다 같은 마음인가 봐요.
그죠? 아니, 그리고 또 우승하면 5번을 내리 우승하는 거잖아요, 쿠드롱이.
그렇죠.
쿠드롱 선수가 뭐, 쿠드롱 선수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그건 좀, 응? 그래도 나눠 먹어야죠.
너무 독식이니까.
예. 예.
그래서 당구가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조재호 선수가 우승을 했으니까, 조재호 선수가 횡단이나 더블 같은 거 잘 치는 거 알고 있죠?
네.
자, 그럼 오늘 우리도, 조금 난구 형태인데, 더블 쿠션을 한번 쳐볼 거예요. 자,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자, 오늘의 배치인데요. 굉장히 난구죠, 지금. 근데, 자, 이 공을, 뭐 어떻게 쳐도 이제 난구기 때문에 어렵기는 해요. 어차피 더블 쿠션을 치긴 해야 되는데, 치는 그 당점과 스트로크에 따라서 가장 확률 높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박프로님.
네?
자, 한번 쳐보세요.
아, 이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집에 갈래요. <laughs>
자, 뭐 어떤 형태든지 일단 한 번만 쳐보세요.
아, 근데 진짜 많이 받았어요, 이런 공.
네, 이런 형태 공들이 많잖아요, 지금.
저 어떻게 쳐야 할지 모르.
그쵸? 네.
띠용띠용. 빨간 공을 걸어?
빨간 공 걸면은 키스가 빠질 수 있을까요? 걸어갖고 훅 해갖고. <laughs> 네.
<laughs> 훅 해갖고 안 되겠죠.
아니, 그냥 실전에서 이런 거 나오면 어차피 치긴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치는지 한 번만 쳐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더블을 치죠, 더블. 더블을 치는데, 아, 걸치기를 쳐볼까요?
우. <laughs> 걸치기도 얇게 걸어갖고 지금은 조금 내려왔으면 확률이 있었어요, 지금. 그쵸? 예.
아,
그런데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죠?
그쵸.
자체가.
쉽지 않죠.
자, 그러면 제가 방법 알려드리니까 한번 쳐보세요. 자, 회전을 7시 방향을 주세요. 정회전.
네.
정회전을 주고 3분의 1 두께에 하단효과를 살려서 얇은 두께에 자, 큐를 조금 깊이 넣으세요. 자신있게.
뭐야? <laughs> 나이스. 뭐야, 도대체.
아, 이거 쪽집게 가위네요.
아니, 뭐 2분인데 그냥 끝났는데, 이거?
<laughs>
<laughs> 와, 어때요? 들어가죠, 지금, 그쵸?
우와, 신기하다.
자, 자신있게. 뭐야?
아, 몰라서 못 친 거예요, 또?
자, 이거를 저 역회전이나 무회전 같은 경우로 공을 치게 되면 공이 치기가 훨씬 더 어려워져요.
와. 맞아요. 역회전을 쳐볼까 막 했는데.
여기서 역회전을, 이 각을 잡기도 어렵고, 자, 방금 전에 정회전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하단의 힘까지 정이 더해져 갖고 공이 여기까지 와갖고 역회전, 이쪽으로 가는 역회전이 되잖아요.
아, 반드시 섰어요.
그죠? 그죠? 쭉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아, 역회전이면 이렇게 맞고 나가겠네요.
네. 자, 너무 쉽게 끝났으니까, 자, 힘들,
쌤도 쳐봐야죠. 쌤도 쳐봐야죠.
아니, 나 못 칠 것 같아.
<laughs>
자, 수구 위치 바꿔놓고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자, 이번에 어떻게 자, 더 어려워졌어요, 지금, 그죠?
쌤도 쳐봐야죠.
자, 똑같은 방법이에요. 쳐보세요.
얼마나 짧게 끝내려고. 아, 뭘 바로 치. 똑같이 치면 되나요?
그렇죠? 자, 큐를 깊이 넣어줘야 돼요.
아이고.
나이스. 다 배웠네, 이제. 그죠? 자, 이제, 예.
쌤도 쳐봐야죠.
<laughs> 아니, 이런 공들이, 아니, 많이 나와요.
<laughs>
그죠?
많이 나와요.
예. 공이 여기서 이렇게, 자, 이런 류의 더블들이 다 그렇단 말이에요. 내 공이, 뭐, 이렇게 누워있으면 차라리 어떻게 치겠는데, 이렇게 서 있으면은 더블 치는 것 자체를 거의 못해요, 지금. 그쵸? 예.
아니요, 역회전을 주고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죠.
그 역회전을 줘갖고는 각이 잘 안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 두께를 조금 빼고, 자, 큐를 깊이 집어넣어갖고 하단의 힘을 이용해서 치면 돼요.
그러니까.
잘 쳤어요. 아, 더블 쿠션 쳐봤는데, 오, 왜 이렇게 잘 쳐요? <laughs> 진짜. 그죠? 잘 되죠?
<laughs> 신기해요. 나 그냥 닥쳐쌤을 머릿속에 넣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 공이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예, 두 번만에 쳤잖아요.
한마디 코치로 그냥 끝나네요. 와. 진짜 레슨은 닥쳐쌤한테 받아야 돼요.
그 다음 거는 또 한 번만에 치고. 예.
<laughs>
그러니까 저 공이 이거 그 생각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 두께를 생각보다 좀 더 얇게, 그리고 좀 가는 방향 회전. 그 다음에 큐선이 좀 길어야 되는 거예요. 하단 효과가 살아있어야 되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저기서 그냥 아주 모양이 이쁘게 들어가잖아요, 지금. 그쵸?
근데 이렇게 공이 이렇게 올라올수록 두께 맞추기가 이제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예.
서 있으니까 공이.
네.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면은,
네. 그게 잘 치고, 저 굉장히 어려운 공이에요.
<laughs> 진짜로.
아유, 신기해라.
그죠?
나도 신기해요.
자, 저 두께랑 그 하단의 그 깊이만 연습을 좀 해놓고 있으면 실전에서 이런 류의 더블은 많이 쓸 일이 많을 거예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요.
예, 연습 많이 하세요.
진짜 많이 나왔어요. 저 최근에 게임 칠 때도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와요. 제일 난구라고 하는 공도 저런 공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저쪽에 이제 두 개가 좀 붙어 있고, 내 공은 서 있고.
제가 칠 것도 없고, 쓰리뱅크도 없고.
예, 예. 그러니까 저 공이 이제 저기서 이제 지금은 한 2포인트 정도 연령 쳤는데 더 밑에 내려가면은 회전량을 갖다 조금 더 줄이면 돼요. 그죠? 6시, 6시 반에서 7시 사이. 무회전을 치면 더 너무 어려워져요. 무회전을 치면은 왜냐하면 하단을 주게 되면 맞고 바로 너무 끌려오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정방향으로 느낌 정도만 줘갖고 큐선을 길이만 연습하면은 어느 정도 높이까지는 충분히 다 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 연습 열심히 해서, 저 오늘 출전 접수했어요. <laughs> 너무 경주에서 일찍 광광광광 탈해가지고 정말 이번에 좀 뼈아픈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근데 진짜 이거 역대 최강이에요. <laughs> 난 정말 솔직히 방송, 어떻게 닥터쌤님한테 하차한다고 해야 되나. <laughs> 난 별 생각 다 했다니까요. 하지만 일어서야죠. 프로니까 일어서야겠죠.
이번에는 강서에서 한다 그랬죠.
네, 강서 메이필드가 예정이긴 한데 아마 거의 확실할 거예요.
그죠?
아마 이번부터는 유관중이고, 네, 관중이 입장이 가능할 거예요.
이번에 내가 하여튼 데려갈 거야, 내가. 가지고. <laughs>
<laughs> 어디로 데려갑니까, 저를? 이번에는 부득이하게 순위가 떨어지는 바람에 10시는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라리 좀 2시나 이쯤 걸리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이 테이블 핑계는 핑계인데요. 좀 많이 미끄럽긴 했어요.
근데 서바이벌도 유관중으로 할 수 있어요?
<laughs> 네네. 원래 이번 경주부터 하려고 했는데 경주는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가족들만 예약받고 입장을 시켰었어요. 네, 덕분에 경주 구경 잘 하고 왔습니다. <laughs> 진짜 시청자분들 볼 면목이 없긴 한데요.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시합만 나가면 그 어린애들 사이에서 저희 팀은 또 유난히 어린애들이었거든요. 근데 강자였어요. 보니까 보윤 선수가 7위, 예, KBF 7위고 학생 선수라서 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기초가 탄탄한 애들, 아이들이지만 프로님들이랑 같이 친 거죠.
랭킹 6위 아니었어요? 7위?
근데 그렇게 막 알수가 많이 나온 건 아닌데 그분들도 이제 첫 대회고 해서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시합 얘기는 그만하고. <laughs>
알아서 편집하시겠죠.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